안녕하세요, 이찬희입니다. 은하홈스쿨 이찬희입니다. 음, 제가 오늘 여러분께 스피치로 발표할 것은 첫 번째 강의, 로마입니다. 고대 로마. 모든 역사와 문화에는 그 시대의 행동 방식을 결정하는 흐름이 있습니다. 이 흐름은 모든 사람의 사상 속에 뿌리박혀 있습니다. 또한 모든 사람들에게는 전제라는 게 존재하는데요. 이 전제는 그 사람이 삶을 바라보는 방식, 세계관 또는 틀을 말합니다. 사람은 생각한다, 고로 그는 존재한다 라는 말처럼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은 자신이 생각, 아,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틀을 결정하는 이 전제를 자신의 가정이나 친구, 아니면 대중매체나 주변 환경에서 결정하게 되죠. 신중한 사람들은 그 세계관이 옳은지 틀린지 팔, 판단을 하고 결정하게 됩니다. 어, 오늘날 우리는 생각, 관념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역사의 세 가지 측면, 즉 철학적 측면과 과학적 측면과 종교적 측면, 이 세 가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측면은 개인이나 사회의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우리는 과라, 과거를 바라보고 그 흐름을 발견하기 위해 고대 로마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문명이 시작하는 유프라테스강과 인더스강, 나일강에서 시작할 수도 있겠지만 로마 문명이 현대 세계의 직접적인 로마 문명이 세계의 직접적인 근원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로마죠. 어, 로마는 여러모로 위, 위대했지만 인간이, 모든 인간이 직면하는 근본적인 문제에는 진정한 해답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초기의 로마는 폴리스, 즉 도시국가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이론적으로 또 실제적으로도 도시국가는 시민적으로 안정된 모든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폴리스는 한 사회를 세우기에 충분한 기반이 아니었고 결국 어, 폴리스는 무너졌습니다. 그 후 로마인들은 자신들이 만든 신을 어, 기반으로 하여 사회를 세우려고 했습니다. 어, 하지만 사람들이 만든 신은 완벽한 신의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단지 신은 강한 인간, 신은 어, 사람의 의미에 더 가까웠습니다. 그냥 신은 죽지 않고 힘이 센 인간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 신들도 사람처럼 음식을 먹고 서로 싸우고 다투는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에 어, 결국 이 신들이 함께 다 모여도 완벽한 음, 사회의 기반을 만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전에 있던 모든 국가들처럼 그들도 함께 무너져 갔습니다. 이 신들이 사회 기반이 무너지고 로마가 혼란해질 때 나타난 영웅이 바로 율리우스 카이사르였습니다. 이때 로마는 어, 매우 혼란스럽고 도적떼가 돌아다니는 시절이어서 백성들은 결국 안전한 권위주의적 사회, 즉 위, 위대한 왕, 강한 통치자가 다스리는 권위주의적 사회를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권위주의적 사회는 카이사르가 중심으로 이루어진 사회였습니다. 로마는 그가 말한 대로 움직이고 그의 권력은 하늘을 찌를 듯 했습니다. 어, 카이사르가 죽은 뒤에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라는 불리는 카리, 카이사르의 양자, 바로 옥타비아누스가 그 자리에 올라갔습니다. 그는 평화를 사랑했고 또 지배층과 관계가 웬만큼 좋았기 때문에 그는 경제, 상업, 문화, 일상생활의 질을 높였습니다. 이 때문에 로마 백성들은 옥타비아누스가 어, 옥타비아누스를 인간 신처럼 섬기게 되었고 그도 그것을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안 믿어서였을까요? 사람들이 만든 인간 신은 빈약했고 결국 그가 죽은 뒤 로마는 몰락했습니다. 민족이 압박을 받을 때 그들의 세계관이 어떻게 힘을 발휘하는지 깨닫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종교적인 혼합과 로마 문화의 결점들을 이길 수 있었던 사람들이 기독교인이었다는 사실은 기독교 세계관의 강한 힘을 말해줍니다.
기독, 이 세계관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주인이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단순한 논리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강력하고도 간단한 세계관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사람들이 도저히 스스로 발견할 수 없는 우주와 사람에 관한 지식을 꾸려나가고 사회와 국가를 판단하는 데 기준이 되는 절대적 보편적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절대적 기반이죠. 제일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는 독특한 존재로서 개인의 기본적 존엄성과 가치를 받쳐주는 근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독교처럼 세계관처럼 충분하고 확실한 기반이 없다면 결과는 달라집니다. 로마 시대에 튼튼하게 지은 다리가 지금의 무거운 트럭에 무너지는 것처럼 로마 시대는 기독교 세계관이라는 튼튼한 기-, 세계관을 기반으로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나, 어, 나라는 모두 무너졌습니다. 어, 아, 그 튼튼한 기반이 없었기 때문에 이, 이 로마라는 다리에 압력이 가해지면 붕괴는 시간 문제가 되겠죠. 결국 기독교 세계관을 기반으로 하지 않, 않는 나라는 모두 무너집니다. 당시 로마의 군사력은 최고였습니다. 엄청난 군사력을 그 군사들이 빠르게 이동시킬 수 있는 길이 잘 뚫려 있었기 때문에 로마는 전쟁을 잘하게 되고 반란을 잘 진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길 때문에 로마의 문화가 멀리 퍼지게 되었습니다. 로마가 지배하는 도시 중에 하나인 아방쉬는 로마 유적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문화도 가지게 되었죠. 우리가 모두 알다시피 어, 로마인들은 잔인한 경기를 매우 좋아했습니다. 검투사와 검투사끼리 서로 싸우고 그리스도인들이 사자와 맹수에게 잡아먹기는 하는 것을 즐겼습니다. 그리스도인이 핍박을 받은 이유는 하나님을 믿는 이유라기보다 하나님만 믿기 때문이었습니다. 로마인들은 여러 신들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로마의 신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만 섬겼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유일신이기 때문에 결국 로마의 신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만 어, 섬겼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인은 전체주의적 권력과 권위주의적 국가를 절대적인 기준으로 판단할 수 있었기 때문에, 즉 이 로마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그 절대적인 하나님이라는 기준이 있었기 때문에 전체주의적 로마의 맹수들에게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로마가 몰락함에 따라 로마에는 점점 혼란해졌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되고 결국 로마는 서서히 패망하게 되고, 그래서 삶에 대한 무관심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은 초기 로마에서는 되게 문화가 발달했는데 나중에 후기에 대해서는 다 망, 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또 그걸 국가가 그 무관심, 그 예술에 대한 무관심, 나라에 대한 무관심을 어, 대처하기 위해서 권위주의를 심화시켰습니다. 더 강압하고 압박하고 통제하고, 그래서 로마의 자유와 평화는 사라지게 되었죠. 결국 이 악순환의 고리 때문에 로마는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상 스피치 로마의 어, 고대 로마라는 스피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